안녕하세요. 에이쓰리시큐리티입니다. 앞선 비대면 바우처 모집이 빠르게 마감되어 당황하셨죠? 저희에게도 추가 모집이 언제 다시 시작하는지 문의가 참 많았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에이쓰리시큐리티의 비대면 바우처 서비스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선착순 안에 들 수 있도록 가입 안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먼저 비대면 바우처 사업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자면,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서비스 이용료의 90%를 지원하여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분들이 비용 부담 없이 여러가지 필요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게 혜택을 드리는 사업입니다. 그중 저희 에이쓰리시큐리티가 제공하는 서비스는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원격 관제 서비스입니다. 원격 관제 서비스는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보안 위협으로부터 고객의 정보 자산 손실을 막기 위해 필요한 모든 시스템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즉각적인 대응 관리가 가능하도록 필요한 전문 인력과 프로세스, 기술 및 전문 지식을 제공하여 고객이 자신의 핵심 역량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입니다. 두 번째, 모의해킹 대응 서비스입니다. 모의해킹 대응 서비스는 인가받은 집단이 시험이나 진단을 목적으로 시스템 해킹을 시도하는 것으로 모의해킹 서비스를 받고 싶지만 비용적인 부담으로 진행하지 못했던 중견 이하의 기업에게 추천하는 서비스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시큐케어 서비스입니다. 시큐케어 서비스는 일반적인 대면 컨설팅과 달리 인프라 점검 컨설팅을 원격에서 지원할 수 있도록 개선한 취약점 점검 서비스로 악성 메일 모의 훈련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외부인 방문이 걱정스러운 코로나 시대에 반드시 놓쳐서는 안 될 서비스라고 할 수 있죠. 에이쓰리시큐리티의 보안 서비스는 바우처 모집 당일 정부 서버가 마무리될 정도로 열기가 뜨거웠으니 이번 모집에서도 빠르게 신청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수요기업 신청 대상은 중소기업 또는 개인 사업자이며 사업자 등록증과 국세완납증명서, 지방세 완납증명서가 필요 서류입니다. 그 외 접수 절차와 지원 금액 등 자세한 안내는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. 특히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빠른 마감이 우려되므로 접수 기간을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장기화되는 코로나로 모두가 힘낼 수 있도록 에이쓰리시큐리티는 대한민국 의료진과 소상공인을 응원하겠습니다.